웃으라니까요. 도대체 교회 오면서 인상을 쓰고 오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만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장님이 눈을 떴는데 얼마나 놀라겠어요? 얼마나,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준 오늘 성경이 말하는 너희가 얻은 구원과 너희가 얻은 이 기적이 너희 과거로 인하여 영향받지 않는다. 너희 과거는 너희에게 지금 가진 영광을 확인시켜 줄 뿐이다. 잘 살아라. 결론이 이렇게 약간 명분화되고 추상화되는 시대가 돼서 설교를 들으면 이해도 가고 감동도 되는데 나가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말입니다. 왜요? 이 감동을 받아도 여러분 인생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고달픕니다. 모세의 인생이 고달팠고, 모세의 인생 고달픈 건 잘 알죠. 매번 백성들이 아우성치잖아요. 너 왜 우리는 데리고 나와서 이 고생시키냐? 그 욕을 먹어야 돼요. 기억해야 돼요. 성경엔 이런 위대한 위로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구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귀신 들린 아이 고침을 받는 장면인데 꼭 기억해야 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구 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자, 이 아버지가 얼마나 기가 막혔을 거예요. 아무 대책이 없잖아요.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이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일을 하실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좀 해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 뭐라 그랬다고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아무거나라고? 야, 몽땅 다. 네 기대보다 더 큰 걸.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아버지가 내가 믿나이다. 그 다음 말을 기억하셔야죠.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우리의 현실은 그래요. 믿습니다. 근데 내가 기대하는 만큼 안 돼요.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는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견디시라고요. 여러분의 믿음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때가 다 안 찬 거라고요. 하나님이 이 웅장한 일을, 이 위대한 일을 이루기 위하여 모세에게 사십 년간 미디안에 붙들어 놓고 요셉을 옥살이를 시키고 이스라엘을 아직까지 미련하는 가운데 붙들어 두고 계시다고요. 그래서 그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부터 이렇게 되죠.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라. 순종하지 아니하는데 가두는 것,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 놔두는 것, 은혜로 채우기 위하여 완벽과 진심 같은 우리의 명분으로 채우지 않고 은혜로 채우시려고, 하나님의 기적으로 채우시려고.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십시오.